지금 일본에서 화이트국, 한국 화이트국 제외에 대한 어, 이야기를 일본 시사 토크쇼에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ということをおっしゃりたかったんだと思うんですが、さんに伺います。どうですか、田崎さん、日本としては当然、
어, 화이트국에서 제외한 것에 대해서 당연한 결정이다.
日韓関係が世界の
한국과 똑같은 결정을 한 거다.
ですが、まずは田崎さん、これはあの
하, 한국이 애들 같은 어린이 같은 싸움을 걸어왔다. 뭐 그런 얘기를 하고 있네요.
時のあの照射があって、
어, 강제징용 문제를 깨고 위안부 문제 그리고 레이더 문제 등 문재인 대통령이 그런 문제들을 계속 발생시켜 왔다.
この問題もあるということで、まあ、スイッチを押したってこと
아, 그래서 당연한 결정이다. 그래서 한, 아, 일본이 한국에 대해서 어, 화이트 국가 제외한 거는 당연한 결정이다. 라고 지금 방금
まあ、いわゆる不当な輸出規制。
게스트가 얘기를 했고요.
日本としてはいやいともなんか伝えられております。
어, 화이트국 제외한 거에 대해서 한국에서는 생중계로 방송을 하고 있다. 굉장히 관심을 갖고 생중계, 지금 생중계라고 써, 있, 써있죠.
大統領が臨時閣議にわたって
그래서 뭔가 호들, 한국에서는 왜 이렇게 호들갑을 떨고 있냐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거, 이거 또 나왔습니다. 이거 표 또 나왔습니다. 지금까지 어떻게 해서 지금 여기까지 왔는지에 대한 그게 또 나왔습니다.
もうすぐ訴えるってことになるんだと思います。
어, 한국에서 뉴스 속보, 일본 화이트국 제외라고 뉴스 속보를 내보내고 있다. 어, 뭐 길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결론적으로 보면은 어, 문제는 한국에 있다. 한국에서 제대로 된 어떤 뭐 역사적인 문제들 그런 것들을 해결하지 못하고 어린이 싸움을 걸고 있다. 그래서 일본에서는 이러한 결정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안보 문제 또 들고 나왔습니다. 안보 문제. 얘네들이 계속 얘기하고 있는 안보 문제 들고 나왔습니다. 지금 북한 얘기 나오고 지금 안보 문제 때문에 이러한 결정을 내릴 수밖에 없다. 어, 한국이 지금 북한에 대해서 어, 일본에서 수입하는 어떤 그런 물건들을 북한 쪽으로 수출을, 저, 수출 제품에 대해서 그쪽으로 보내고 있다. 유, 유, 유출되고 있다. 그런 위험 때문에 지금 북한에서는 계속 미사일을 쏘고 있는데 한국 쪽을 믿을 수가 없다. 신뢰할 수가 없다. 어, 얘네들은 지금 미국에서 좀 관계, 관계를 좀 했으면 좋겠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좀 트럼프가 적극적으로 좀 여기 나서줘야 되는데 좀 그런 모습을 안 보이고 있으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안타까워하고 있다는 식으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지금 한일 관계에 있어서 어느 쪽에도 들어가고 싶어 하지 않는 느낌이다. <laughs> 관계하고 싶지 않, 않아 하는 것 같다. 어, 문재인이 먼저 문제를 일으키고 중국과 러시아에 붙고 북한에 붙어서 그래서 일본은 좀 기다려봐라 라고 얘기를 한 건데 이게 점점 안 좋게 진행이 되면은 전쟁으로까지 발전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일본은 이런 제재를 했다. 어, 지금 현재 그 사이에 트럼프가 들어갈 수 있을지도 모른다라는 어떤 그런 뉴스가 나오고 있는데 확실한 건 잘 모르겠다. 어, 한국에서만 만들 수 있는 물건은 아무것도 없다. 삼성에서만 만들 수 있는 물건은 아무것도 없다. 어, 트럼프가 관계하지 않은 이유는 한국에서 이제 한국이 이제 수출제도를 가하게 되면은 한국에서 삼성이나 이런 회사들이 물건을 만들 수 없게 되기 때문에 그 만들 수 없는 물건들은 미국이 만들게 된다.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가 관계하지 않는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과 일본의 관계 악화, 일본 국내의 영향 굉장히 심각하다. 아, 요, 지금 일본에 대한 어떤 여행 교류 중단, 여행 중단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일본에 대해서, 일본에 대한 영향이, 일본의 영향이 굉장히 심각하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전 처음 봤습니다. 유-, 유튜브, 여러 유튜브들 보면은 뭐 일본 난리 났네, 뭐 하네 그런 사람들 많이 있는데 지금까지 그런 얘기가 하나도 없었어요. 근데 제가 오늘 좀 일본에 대한 악영향 심각하다라고 얘기하는 거를 처음 봅니다. 지금 고등학생 수학여행 중단되고 국제교류, 뭐 스포츠 국제교류도 지금 중단되고, 그리고 그 대한항공 취항 뭐 취소되고 비행기 라인 취소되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좀 걱정을 하고 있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삿포로에서 있었던 컬링 국제대회 여자 두 팀이 직전에 출장을 어, 저기 취소했다. 국제대회에 한국팀이 출전을 취소하고, 음, 부산에서 쓰시마, 쓰시마 저기 배도 지금 중단됐다.
運びやすい場所なんですね。
어, 지금 여기저기서 지금 뭐 한국 관광객들 교류 중단되고 안 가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어, 좀 여러 가지 뭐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 안 오고 있다. 나가사키 인구 삼만 오백육십이 명. 근데 한국 관광객 작년에 사십일만 명. 어, 현지 주민보다 한국인 관광객이 더 많이 왔습니다. 나가사키에 한국인 관광객이 더 많이 왔는데 이 그래프 나오네요. 그래프 나오네요. 지금 한국인 관광객 수 증가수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이천십 년부터 작년까지의 그래프입니다. 그런데 작년에 쓰시마시에 방문한 한국인이 사십일만이 넘어갔다. 쓰시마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 현지인들 인터뷰를 좀 어떻게 들려줄지는 모르겠어요. 어, 쓰시마 좋다. 친절하고 좋다. 그래서 왔다. <laughs> 뭐 한국인들 인터뷰한 거 보여주고, 어, 여기에 한글 간판이 여기저기, 어, 무슨 한국 같아요. <laughs> 한국 무슨 관광지처럼 한글이 굉장히 박혀, 많이 박혀 있네요. 지-, 그런데 지금은 한국 관광객 모습을 전혀 찾아볼 수가 없다. 약국, 약국 보여주고 있는데, 어, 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가 한국인들이 물건을 팔아줬었는데 지금은 뭐 거의 찾아볼 수가 없다. 그리고 회전스시, 회전스시 나왔습니다. 회전스시 조용합니다. <laughs>
だいたいひゃくめいぐらいの予約があったんですけど、
백 명 정도 예약이 있었는데,
えー、ない時はゼロ。
아, 없을 때는 제로다. 지금 뭐 거의 한국인들이 안 오는 것 같아요. 지금 식당에서도 한국인들이 제로라고 말하고 있으니까 <laughs> 한국인들 가장 많이 먹는 게 스시인데 지금 스시집에 사람들이 안 가고 있어요. 지금, 어, 쓰시마 쪽은 굉장히 심각한 것 같습니다. 지금 나가사키 나오고 있네요. 지금은. 어, 지금 여기저기, 어, 놀라고 있네요. 얘네들이. 여기저기 사람들이 안 가고 있으니까 벌써부터 좀 효과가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칠월부터 한국인 관광객이 감소하기 시작해서 작년 칠월, 팔월과 비교, 비교했을 때 한 사십 퍼센트 정도가 줄었다. 아, 그래서 숙박, 그리고 뭐 식당들, 뭐 버스 회사들에게 커다란 영향을 주고 있다. 어, 요런 거 티비에서 지금 방송하는 거 처음 봅니다. 어, 하루에 백 명 정도 예약이 있었는데 지금은 제로다. 스시집이. 어, 아까 그 인터뷰한 거 이렇게 다시 보여주고 있어요. 한 칠십, 팔십 퍼센트가 준 것 같다. 관광객이 줄었다. 한국인 관광객이. 어, 호텔 쪽에서도 지금 한 이십 퍼센트가 캔슬을 하고 했고, 어, 어, 지금 이대로라면은 쓰시마가 망해버릴지도 모르겠다. <laughs> 망할지도 모르겠다 나왔습니다. 망할지도 모르겠다. 지금 이대로라면은 쓰시마가. 아, 한국인 관광객이 쓰시마에서 사용한 비용이 약 칠십구억 사천백억 엔을 썼습니다. 아, 이천십칠 년 한국인 관광객이 사용한 비용이 엄청나게 돈을 많이 사용을 했어요. 그러니까 지역 경제를 한국인이 먹여 살리고 있었어요, 지금까지. 어, 여기 현지에 있는, 어, 뭐 장사를 하시는 분들은 나라와 나라 관계에 있어서 좀 빨리 좀 사이가 좋아졌으면 좋겠다, 뭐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사이가 좋아지는 거는 글쎄요, 뭐 일본이 하는 걸 봐야 되는 건데, 뭐 쫄딱 망해 봐야지 좀 얘네들이 정신을 차리죠. 이거 좀 요거 오늘 방송 좀 참신하네요. <laughs> 이렇게 보여주면서 걱정하는 거 처음 봅니다. 갑자기 화이트리스트 그 제외하는 거 보여주더니 갑자기 일본 소도시들 관광객 확 줄어서 지금 아까는 그 숙박업체 호텔 관계자는 이러다가는 쓰시마가 망할지도 모른다 라는 얘기까지 방송에서 내보내고 있을 정도입니다. 일본은 냉정하다. 일본인들은 품격이 높다.
にじゅうどとかさんじゅうどで爆発しちゃうような感じなんですよね。
아, 한국인들은 굉장히 흥분을 잘해서 한, 한 이십 도 정도만 돼도 폭발해버린다, 한국인들은.
こうない。
어, 병신 새끼가 진짜, 어, 쓰레기가.
ですから、政権
<laughs> 나 어이가 없어서 무슨 방송에서 일본인들은 냉정한데 한국인들은 아주 낮은 온도에서도 폭발해버린다.
非常事態ですよと。はい。うん。
흥분을 잘하고.
これが来年しがつの総選挙になるんじゃないかって言われてる。
어, 어이가 없습니다. 지금 요 하얀 머리 이 새끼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이 개, 이 새끼, 어, 어, 참, 어이가 없습니다, 오늘.
利用してる。仲良かった人が
아, 또 지금 문재인 대통령 씹기 시작했습니다, 이것들이. 아, 모든 문제는, 모든 이 문제의 근본적인 원인은 문재인 대통령에게 있다. 아, 진짜 이 새끼들 정말.
その日本にとっての主張もあるんで、それを譲る必要。
아, 뭐, 방송 내용이 똑같아요. 지금 계속 나오는 게, 뭐, 기본적인 그 저 주제는 뭐 다르긴 한데, 오늘은 뭐 화이트리스트국 제외한 거에 대해서 그걸 중심으로 지금 방송을 하고 있긴 한데, 기본 내용은 똑같습니다. 어, 모든 문제는 한국에 있다. 모든 문제는 문재인 대통령에게 있다. 그래서 지금 이러한 문제가 발생을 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헬조선 나왔습니다. 헬조선. 지금 한국 젊은이들이 지금 현재 한국 정부에 굉장히 불만이 크다.
てしまうっていうのは、
헬조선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불만이 크, 크게 가지고 있다.
ものがこっちに来てるわけですね。
아, 그 불만이 지금 일본 쪽으로, 요쪽으로 오고 있다. 지금 한국 젊은이들이 가지고 있는 헬조선, 그, 그 저기 삶이 힘든 그 어떤 그 불만들이, 문재인 정부에 가지고 있던 불만들이 지금 일본으로, 반일로 향하고 있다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이 개새끼가 진짜 말도 안 되는. 아, 점점 방송이 막장으로 점점 심하게 가고 있네요. 이, 이 새끼들이. 어, 한국과 일본을 비교했을 때 일본이 한국보다 비교가 안 될 정도로 강한 나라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측에서는 일본이 비교도 안 될 정도로 강하기 때문에 강한 나라가 조금 참고 인내하는 게 좋지 않느냐라고 하면서 지금 지켜보고 있는 게 아닌가 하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 한국 측이 나빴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베 정권이 화이트국 제외함으로써 미국의 입장은 일본이 와, 일본이 나쁘다라고 바뀌지 않을까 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그렇다면은 지금까지 미국이 한국이 나쁘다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건가요? 한국이 나쁘다라고 얘기를 하고 했었나요? 지금 미국이? 저 그런 얘기는 제가 들어본 적이 없는데, 이것들은 지금 미국이 지금까지는 한국이 나쁘다. 여기 보면은 지금까지 한국이 나쁘다라고 얘기를 했다. 근데 화이트국에서 제외함으로써 미국이 이제는 일본이 나쁘다라고 생각하지 않을까라고 지금 그렇게 걱정을 좀 하고 있습니다. 아, 요런 걱정은 필요가 없다. 뭐 역사적인 문제 그리고 정치적인 문제 모든 거를 종합해서 봤을 때 한국이 엉망진창으로, 그 근본적으로는 한국이 엉망진창으로 해왔기 때문에 그거를 얘기를 하면은 지금 일본이 더 나쁘다라고 생각될 수도 있다라는 요 부분은 걱정할 필요가 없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반대잖아. 이 쓰레기 같은 년이 반대잖아. 근데 어? 이거를 엉망진창으로 한 거는 일본이잖아요. 이거 뭔 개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 지금. 끝났어요. <laughs> 오늘도 별 얘기 없었습니다. 화이트리스트국 제외한 거에 대해서 문제는 한국 측에 있다. 한국 측에서 어 뭐 얘네들이 지금 계속 얘기하는 안보 문제 뭐 그런 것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일본에서는 하는 거기 하는 거고, 지금 미국을 계속 굉장히 길게 미국 얘기를 했거든요. 미국이 개입을 하느냐 마느냐 그 부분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어떻게 될지 했는데 뭐 살짝 좀 트럼프를 까는 그런 안 좋게 얘기하는 그런 분위기로 계속 얘기를 했습니다. 여기서 제가 오늘 깜짝 놀란 거는 지금 일본의 관광경제, 일본 소도시 관광경제에 대해서 어, 걱정을 하는 목소리 처음 봤습니다. 제가 일본 미디어에서는 지금 요 그 저 뭐죠? 시사 토크쇼에서 요런 얘기하는 거는 제가 처음 봤습니다. 얘네들 웬만하면 요런 거 안 하는데 지금 살짝 지금 일본에서도 요런 걱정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좀 개소리의 강도가 좀 높았어요. 아, 그래서 제가 웬만하면은 일본 티비를 안 보거든요. 일본 티비 보고 있으면 너무 짜증이 나가지고 맨날 하는 소리가 똑같으니까 이게 맨날 혀만 이용해서 계속 하는 얘기가 똑같아서 웬만하면 안 보는데, 요즘 여러분들께서 요것 좀 궁금해 하셔가지고 제가 요즘은 좀 <laughs> 일본 티비를 어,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